안녕하세요. 철학하는 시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주가 하락의 원인 중 순환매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주식시장은 주식의 대원칙 싸게 사서 비싸질 때 판다는 이 원칙을 지키는 사람이 수익을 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화이자 백신 관련주로 핫 이슈였던 켐온도 큰 손들은 싸게 사서 비싸질 때 팔았고 주식에 대해 잘 모르는 개인들만 비싸게 사서 손실 중에 있습니다. 가슴이 아프네요. 흑흑. 그래서 큰 손들은 주식의 대원칙을 지키기 때문에 주가가 비싸지면 팔고 값이 싼 종목 중에 다시 비싸질 종목을 매수합니다. 그렇게 주식시장에서 계속 순환매가 일어나는 것이죠. 이제 내가 비싸게 사서 싸게 팔면 주가가 다시 오르는 이유를 아셨나요? 하지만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했듯 주식은 차트를 보고 매수하는 게 아니라 주식이 비싸질 근거를 보고 매수해야 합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 넥슨지티의 주가가 비싸질 근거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예측을 할 수 있는 근거가 거래량과 뉴스라고 했습니다. 넥슨지티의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계속 하락하던 중에 거래량이 증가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절대 차트만 보고 주식을 매수하면 위험하다고 설명했기 때문에 일단 넥슨지티는 수익 구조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넥슨지티의 홈페이지에 접속해보면 유명 온라인 게임인 서든어택을 서비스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가 상승하려면 실적이 성장해야 되고 실적이 성장하려면 게임 이용자 수가 늘어나야 합니다. 실적 성장 요인이 없으면 주가는 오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뉴스를 찾아보니 RCEP이 체결되었고 그중 일본의 게임 수출했을 때 관세가 거의 없고 지적재산권도 보호받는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가 삼 일 연속 이백 명대로 높아지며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격상될 것이라는 이슈가 제기되었습니다. 그래서 집콕족이 늘어나면 다시 온라인 게임에 대한 수요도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요가 증가하면 실적이 성장할 수 있고 실적이 성장하면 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이제 넥슨지티의 매수가와 목표가를 정해보기 위해 차트를 다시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흔히 들어본 용어인 지지와 저항이라는 단어가 보입니다. 지지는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강한 가격대이고 저항은 매수세보다 매도세가 강한 가격대입니다. 그러니 지지선은 매수세가 강한 가격대니까 지지선에서 매수하고 저항선은 매도세가 강한 가격대이니까 저항선에서 분할 매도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예측하는 넥슨지티의 매수가는 대략 만 사천 원, 매도가는 일 차 만 칠천칠백 원, 이 차 이만 이천 원입니다. 그렇다면 지지선과 저항선은 어떻게 찾을까요? 그것은 다음 영상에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